양주덕현 초등학교 오 학년 학생 여러분, 오늘은 수학 삼십사 쪽과 삼십오 쪽 하겠습니다. 삼십사 쪽에 보면 문제 일 번이 있는데요. 문제 일 번을 보면 비어있는 두 곳을 한 가지 색으로 채울 수 있는 조각을 모두 찾아봅시다. 이렇게 되어 있죠. 예, 그 교과서 뒤에 준비물 사 번을 보면 얘를 뜯어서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그건 이제, 어, 자세한 과정은 일단 제가 생략을 하겠고요. 여러분이 직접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. 저는 바로 삼십오 쪽으로 넘어가서요. 약수와 예, 공약수, 그 최대 공약수가 뭔지 한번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여기 이 번에 어, 죄송합니다. 자, 이 번에 팔과 십이의 공통된 약수를 찾아봅시다. 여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음, 먼저 팔의 약수에 동그라미를 치라고 하네요. 자, 이건 뭐 쉬우니까 일단 제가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되겠죠? 자, 그 다음으로 이제 십이의 약수를 한번 또 찾아봅시다. 십이의 약수는 예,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? 자, 그 다음으로 이제 팔과 십이의 공통된 약수를 찾는 겁니다. 지금 그림으로 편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. 지금 동그라미랑 세모가 동시에 그려진 것들이 팔과 십이의 공통된 약수들이겠습니다. 일, 이, 그리고 사 이렇게 세 가지가 있네요. 자, 그러면 답을 한번 적어보면 되겠죠? 자, 지금 팔과 십이 공통된 약수들은 일과 이와 사고요. 그리고 여기서 가장 큰 숫자는 사죠. 자, 이렇게 확인을 했는데 이제 한번 약속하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는 무엇이냐? 방금 봤듯이 팔과 십이의 공통된 약수가 일, 이, 사 이렇게 있었죠. 그러니까 이 공통된 약수 일, 이, 사가 바로 팔과 십이의 공약수라고 하는 겁니다. 즉 팔의 약수 되고 십이의 약수 되는 숫자들이 공약수가 되죠. 그리고 이 숫자들 중에서 제일 큰 수가 바로 최대 공약수라고 하는 겁니다. 개념 자체가 그렇게 크게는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러면 그 다음에 삼 번 바로 보겠습니다. 자, 삼 번 보면요. 음, 이번에 이십의 약수와 삼십의 약수를 일단 구하는 것으로 되어 있죠. 자, 제가 바로 답을 보여줄 텐데 당연히 여러분은 제가 답을 보여주기 전에 문제를 먼저 풀어야겠죠. 예, 꼭 푸시기 바라고요. 답을 공개하겠습니다.
자, 이게 다음 페이지로 가지 않더라도 일단 우리가 여기서 공통된, 그러니까 같은 약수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. 먼저 일, 이, 그리고 오, 십. 자, 이렇게 지금 공통된 약수들이 있는데요. 얘들이 바로 공약수가 되겠고요. 그리고 여기 밑줄 그은 숫자 중에 제일 큰 여기 바로 십이 최대 공약수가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설명을 했으니까 밑에 있는 문제들도 해결할 수 있겠죠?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비교해 보면요. 공약수 중에 제일 큰 수가 최대 공약수가 되고요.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바로 공약수가 된다. 이런 규칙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수학책은 여기까지 하겠고요. 그 다음으로 수학 익힘책 하시면 되겠습니다.